전송 준비 완료. 무기를 준비해라, 친구. 어서 티끌을 은행으로 가져가. 굴에 적이 접근하고 있다. 지휘본부에 적이 접근하고 있다. 불복자 꼬마가 적 진영에 나타났다. 좋아. 조심해! 티끌이 새어나가고 있어. 방해꾼을 날려버려. 굴에 적이 접근하고 있다. 침입자가 온다. 이봐 이봐, 진정해. 모두 정리된 것 같아. <laughs> 차원문이 준비됐다. 아군이 침입하고 있어. 고가치 표적이다. 불태워버려. 아군 침입자가 당했지만 적 한 명을 처치했다. 시추 설비에 적이 접근하고 있다. 이제 거의 됐어. 티끌을 반납해. 원시 괴수를 소환하라고. Oh yeah! 고가치 표적을 제거했어. 조심해! 티끌이 새어나가고 있어. 방해꾼을 날려버려. 차원문이 열렸다. 가서 눈싸움이라도 해봐. 아군이 적 진영을 침입하고 있어. 거의 다 됐어. 티끌을 반납하고 원시 괴수를 소환해. 아군이 쓰러졌다. 그래도 상대를 처치했어.
원시 괴수가 소환됐다. 저것만 처치하면 승리는 너희 차지다. 등 뒤를 조심해. 침입자가 오고 있다. 전령이 죽었다. 이제 원시 괴수를 공격해라. 적 침입자를 처치했다. 마음껏 사냥해. 상대팀의 원시 괴수가 나타났어. 먼저 끝내야 돼. 너희가 앞서고 있다. 저 원시 괴수를 쓰러뜨리면 이번 판은 너희가 승리한다. 등 뒤를 조심해. 침입자가 오고 있다. 전령이 죽었다. 이제 원시 괴수를 죽여라. 침입자가 나갔어. 다음엔 잡을 수 있겠지. 아군이 적 진영을 침입하고 있어. 너희가 앞섰어. 전령이 죽었다. 이제 원시 괴수를 공격해라. 네가 신을 죽인 적도 있다는 걸 가끔 깜빡한다니까. 이 행성계에서 제일 끔찍한 적이었는데 코웃음을 치면서 싹 쓸어버렸구만. <laughs> 잘났어 정말.